쏜다.
야, 이 미친 사람들아. Go to the hell.
이거는 근데 근데 솔직히 이거는 우리가 지금 누님의 구독자를 만들어줬기
어.
지금 컨텐츠도 제공을 해주고
때문에.
그니까 지금
있잖아. 이 정도면은
그치.
삼총무가 쏜다.
아니, 이거 모자이크 안 할 거야.
그거
그니까 야야야 이거 다, 다 털어 다 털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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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코넛 스무디 맛있는 거 알지?
아, 진짜 맛있음. 음.
아, 잠깐, 저 숫자가 미친 것 같은데. 저기요, 메가 커피보다 비싸요.
칠 점 오잖아, 칠 점 오.
메가 커피보다 비싸요.
내가 커피 얼만데?
메가 커피 천오백 원이요. 천오백 원.
천오백 원인데 칠 점 오.
너무 클로즈업해서 찍는 거 아니야?
큰 걸로 고르더라고. 어?
밤사장 돈 없어.
아, 혹시 물, 물 부족하세요?
뭘?
아이씨, 십일 점 팔 링깃이요.
얼마 안 하는데? 야야 그 다우니도 살까?
다 아니 다운이가 아닌데? 아니 나 있다고 그냥. 어.
아 그 싸게 싸게?
아니, 있다고 말이 그렇다는 거지.
미쳤냐?
그래 우리 우리 아 내가 이거 줄게. 이거 이거 줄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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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진짜 아껴 먹는 건데.
암사장 이렇게 추억을 사는 거야.
이
내 거.
이렇게 추억을 사는 거야.
아, 재밌어.
그래. 아이
와.
오케이, 오케이.
아 제일 싸다, 제일 싸다.
재밌다.
제일 싸다,
귀여워, 귀여워.
아니 나 한국 가서 만나 진짜.
제일 싸다.
그 그 오인큐에 오인큐.
음.
저, 저 아갈 약속들. 안동대 가, 그 뭐지?
진짜 가, 가서 나 만났으면 너 큰일 났어 그냥 지금.
아, 지금 미쳤어요.
룸서. 아.
어, sorry.
어때 어때 어때?
사장님 해준대.
야 이거 이거 네 네 개 사면 할인.
다들
음.
다들 미쳤어. I pay that.
올
Hello, please.
영어도 잘해.
아, 역시 암사장님은
영어도 잘해. 구독자도 많아.
What?
부족한 게 뭐야? 예쁘기도 해요. 부족한 게 없어. 부족한 거.
어, 인복 인정. 부족한 거 인복, 인복.
내가 채워줄게.
인복.
맞긴 해.
How much is it?
하고 오만 거지.
Okay, I paid it.
안 되는 거야.
Thank you. It's okay.
어, 진짜 검사장밖에 없다.
진짜 짜증나.
솔직히.
나 이런 사진 너무 많아가지고 사격이 없어. 진짜 검사장밖에 없어. 아, 나 진짜.
한국어 말레이시아에서도 시험을 보는 인생. 진짜 학점 줘야 되네.
You don't want to tell your good friend.
Yes, your good friend.
I know who. Your good friend next time tell him, pay attention.
제 유튜브에 출연할 기회를 드릴게요.
싫어요.
이미 많이 출연했어.
Yeah, bring, bring that. What are you doing?
I'm just take my photo with video.
Take a photo.
It, <laughs> this video will be uploading my <laughs> own YouTube channel.
You young fellas really love to do this. I really very uh,
Yes.
It's good.
happy. I wish I was also young like you.
Doing Instagram is has come to us advantage. So first of all, it is a platform to communicate with international friends because we can upload on Instagram photos and messages. So I want to send to my friends. So it can be international. It can be also making international friends, and we can share about cultures and languages about our own countries. So Instagram can make closer friendship with each other.
Cyberbullying, uh, and uh, it can hurt feeling another people.
막 우리 진짜 내가 뒤에서 다 봤다 이렇게 말해주는 거야.
따라해봐, 다시 따라해봐.
어? 어?
따라해봐.
아, 왜 그래? 나 그런 사람 아니야.
아, 할 수 있잖아. 할 수 있잖아.
유튜버로 안 돼, 안 돼.
아, 할 수 있잖아.
안 돼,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아, 빨리 빨리 빨리. 천 명이 기다리고 있어.
어? 뭔 천 명이 기다려. 그 천 명 중에 한 명이 난데, 제발. I was behind there. 이렇게 했다고 그냥.
오케이.
멋있었다고, 멋있었다고.
가시죠. 갑시다. Oh, oh, sorry. Ah, it's okay. Thank you. It's okay. 여러분, 혈장 스파이크 지리는데요? 맛있어요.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목소리가 다 가버렸죠? 맞습니다. 제가 진짜 아파요.
지금은 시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몇 시냐? 칠월 십삼 일 여섯 시 삼십 분.
이고 아직도 저는 쿠알라룸푸르에 있습니다. 이제 귀국까지 며칠이 남았냐면 어, 십삼 일 남았네. 이제 완전 이 절반이 지나간 이 주 남았네. 진짜 너무 아프고 어쩌다 아프게 된 것 같냐면 일단은 실내에 들어가면 너무 시원하고 실외로 나가면은 진짜 개덥고 그렇게 해서 땀 흘렸다가 갑자기 말랐다가 또 집에서 잘 때 이 호텔룸은 진짜 추워요. 그 아침마다 목소리가 이렇게 나가는데 파티를 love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술도 좀 좋아하고 그래서 술 마시다가 늦게 들어오고 체력 박살나고 또 또 그 와중에 계속 살인적인 스케줄을 했거든요. 평일마다 막 발표 준비, 공부 준비, 시험 준비 이런 거 계속하고 스트레스 받고 또 술 먹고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고 너무 행복하게 산 대가죠. 지금 아픕니다. 매우 아파요. 그래서 한국 친구들이 약도 많이 챙겨주고 이렇게 재활용. Have a good day. 어. 여기 이렇게 말레이시아에는 신호등이 없습니다. 그래서 땅으로 건너야 돼요. 근데 저는 진짜 잘 건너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서 옵니다. 항상 그래도 지금이 건널 타이밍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먼저 이렇게 가면 되고 와, 이렇게 존나 무섭게 와요. 지금 한번 가는데 용기 있는 자만이 말레이시아에서 횡단보도를 건널 수 있습니다.
Uh, in K L. Did you watch, anybody watch movie?
Me, me, me.
What movie did you watch?
F one.
F one. It's, it was a good movie. Yeah, good movie. Uh, you, you didn't like it? Did you like it?
Yeah, it was nice.
It was good, yes. Really.
Did you understand about movie?
Uh, a little bit.
But then, anybody?
Ah, dinosaur movie?
Jurassic World. Did you go and watch this?
Jurassic? I the dinosaur movie, right?
Dinosaur, yeah, yes, yes. Gym.
Go to club.
Clubbing. Yeah, that one's at night, no. <laughs> You went to the clubs in Kuala Lumpur.
Yes, very hot.
Very what?
It was hot. Place is so hot.
The place is hot as in good.
Yes, so many handsome guys and so many pretty girls. So. 콧물이 계속 나서 코가 막혀가지고 코풀러 갔다 온다고 했어요. 한국인 친구가 이것도 줌. 고맙다, 진서야. 박진서. <laughs> 이름이 진서인데 제 친한 친구가 이름이 박진성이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 생각나 자꾸. 쿠로미를 좋아하는 게이 같은 그 녀석. 잘 지내니? Shout out in Malaysia. 나 진성.
아니, 이 앞머리도 색깔도 진짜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고 목소리 봐. 아, 아, 여러분, 이 목소리가 말이 됩니까? 도무지 감기가 나을 생각을 안 해. 하, 감자칩 사러 갔다 올 거예요.
가자고? 아니. 나 반대 갔어? 딱 위에 딱 보고 바로 진주.
야, 너가 일 등 하겠다. 야, 너가 일 등 하겠다. 야, 전북대 무슨 과?
전북대. 아, 말하지 마. 아, 네. 비밀 끝까지.
아, 전북대.
아,
전북대. 전북대 김 전북대 너밖에 없을 것 같은데.
아, 그만 그만. 아니 아니 아니.
그는 아니다.
아, 나 진짜 안 좋아해. I'm from Korea.
South North Korea.
North Korea.
대피해야 되는 거 아니야? Teacher, is it okay? Teacher, is it okay? We have to stop. We have to stop to study. So, this daily. 이게 말레이시아 일상이야? 말레이시아 일상이었구나.